자, 5주차 2차시 영상을 잘 시청하셨습니까? 지금부터 3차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차시 수업은 2차시에서 레슨했던 내용을 지금 여기 앞에 있는 5분을 모시고 레슨을 실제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코로나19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기 지금 계신 분들도 마스크를 끼고 있고 저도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에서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자, 목소리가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전달 안 될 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조금 불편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레슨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영상 2차시에서 여러분들한테 그립을 쥐고 또 어드레스를 하고 미니 스윙을 하고 그 다음에 하프 스윙을 하는 레슨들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분들한테 이런 내용을 진행을 함에 있어 그립을 쥐고 어드레스를 하고 하는 동작은 여러분들한테 수차례 얘기했었기 때문에 미니 스윙부터 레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그립은 여러분들이 오버래핑을 하든 interlocking을 하든 한 가지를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 계속 지난 2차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집에 있는 A4지를 이용해서 그립 쥐는 연습을 충분히 해 주시기 바랍니다. 골프 스윙 때 그 다음 아까 전에 얘기했던 중요한 게 꼬임이거든요. 꼬임은 하체가 제자리에 있는 상태에서 상체가 돌아야 꼬일 거예요. 그런데 시작할 때 우리가 대보면 이게 힘들어요. 사실 무릎을 잡아놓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인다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데 이 연습은 여전히 고수가 돼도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스윙의 제일 중요한 꼬임은 여기서 있는 첫 번째 테이크백. 요 테이크백이 끝이에요. 몸을 꼬우는 거예요. 그 다음 여기서 코킹이 일어나고 그 다음 몸이 회전할 때는 같이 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시작할 때 제가 늘 말씀드리는 아까 좀 이따 얘기할 거지만 45라는 숫자가 제일 중요하다 했어요. 그게 하체랑 상체랑 꼬임의 각도가 45도다 이 말입니다.
45도. 그래서 요 45도를 만들어내는 거는 나중에 조금 이따 설명을 할게요. 설명을 하고, 일단은 미니 스윙할 때 채가 제대로 움직이는지 하체를 잡아놨는지 이런 거 실제로 하다 보면 잘 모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뭘 하느냐면 채를, 자, 얘를 배꼽에 가볍게 딱 대보세요. 그리고 다시 어드레스를 한번 해보세요. 해서 미니 스윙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어깨랑 팔이랑 일체감을 훨씬 더 잘 느낄 수 있죠. 안 그런가요? 아까보다는? 자, 미니 스윙을 하든 스윙을 하든 스윙할 때, 우리 스윙할 때 중요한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축이에요. 머리를 중심으로 한 등축. 두 번째 중요한 게 뭐냐면 채와 팔과 어깨. 이게 일체감 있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이렇게 움직이면 아까 이렇게 움직이면 똑딱볼을 하는데도 이렇게 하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똑딱볼은 반드시 팔과 어깨와 채, 일체감이 있어야 돼요. 세 번째는 채가 다니는데 막 빨리 가거나 진짜 느리구나. 이거 다 틀린 거예요. 템포. 일정한 리듬으로 움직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따라해보세요. 가볍게. 요렇게도 한번 해보고, 요 느낌일 때와 풀어서 요 느낌일 때. 자, 너무 크지 않게, 너무 크지 않게. 자, 공을 오랫동안 치셨지만 지금 우리 기본 동작을 이렇게 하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새롭죠? 등도 생각보다 많이, 우리가 평상시보다는 훨씬 더 많이 아플 거야. 자, 여기서 요게 미니 스윙이에요. 그러니까 미니 스윙이라는 요런 것들도 한 번쯤 스윙하면서 이게 어프로치 하는 거하고 똑같은 결과치이기 때문에 요런 것들도 우리가 한 번쯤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두 번째 동작이 이제 여기서 미니 스윙에서 하프 스윙으로 하는데, 하프 스윙으로 갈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뒤에는 내가 노트 한 것이 나왔는데 노트를 잠깐 한 것씩 들어볼래요? 책이 다 있으면 좋은데 책에 무게가 있어요. 책은 잠깐 내려놓고요. 자, 얘를 이렇게 한번 들어보세요.
채 내려놓고 이렇게 그냥 가볍게 한번 쭉. 책이면 좀 더 무거워서 좋아요. 자, 하프 스윙을 만들기 위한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 팔의 모양이에요. 여기서 조금 전에 미니 스윙 하는 만큼만 가보세요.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두 번째는 몸을 움직이지 말고 오른팔을 접어서 채비 뒤쪽으로 가요. 뒷면, 뒤쪽, 뒤쪽.
밀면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뒷면, 이렇게 뒷면, 뒷면. 다시 원위치. 자, 다시 하나, 머리 중심은 두고 둘 해서 뒤쪽. 바로 이렇게 움직이면 팔이 내가 평상시에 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고민해 보세요. 지금 맞나 안 맞나? 아마 하면 어색할 거예요. 하나, 둘. 채를 쥐었을 때 하프 스윙까지 간다면 팔의 모양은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다시 바로 하나, 둘, 봐요. 제가 연습 동안 하고 있는데 셋 하면 원위치 와서 미니 스윙 그대로 반대쪽 가면 앞으로 보는 거예요. 다시 하나, 미니, 둘, 뒤쪽을 보고, 셋, 그 자리 내려놓고, 다시 넷, 미니 스윙, 아니, 여기까지, 앞에까지. 미니 스윙 하는 만큼까지. 그 다음 다시 넷 하면 왼팔을 접어요. 얘가 이제 정면을 보고, 바로 다시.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이렇게 하면 손이 어떻게, 팔이 어떻게 움직이냐면 요로 가서 요렇게 되고, 또 얘가 가서 요로 가서 요렇게 되고. 결국 자, 노트 잠깐 내려놓고 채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채를 들고 조금 전에 했던 걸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잠깐만요. 다시 들어오고 하나, 둘, 이렇게 되죠, 그죠? 아까 우리가 이 책을 이렇게 들었잖아요. 그 다음에 셋 하면 내려놓고, 넷, 아까 똑같고 그대로 여기까지 와요, 앞에까지. 다섯 하면은 반대쪽으로, 이쪽으로 책을 정면으로 들었는 느낌.
바로 이렇게 아까 전에 책을 한번 들어보면 내 팔을 확실히 어떻게 움직이는지 금방 알 수 있어요. 아까 전에 보면은 약간 이렇게 지으신 분들도 있어요. 덜 돌아간 것들. 그런 것들은 내가 미리 그런 부분들을 점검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프 스윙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연속 동작으로 한 번만 해볼게요. 하체 최대한 잡으세요. 하나, 둘, 콩. 바닥에 떨어져야 돼. 반드시 올라와야지, 한 번에. 여기까지. 바로 다시 한 번만 더 연속 동작. 하나, 둘. 연결해 와야지. 서지 말고. 하체 움직이지 마세요. 하체. 지금 하체 움직이지 마세요. 바로 공을 한번 내리고 공을 한번 쳐볼까요? 자, 공을 한 두 개 정도만 한번 쳐볼게요. 하나, 둘, 바로 사장님 하체 움직이지 마시고. 하나, 둘, 바로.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와서 몸을 풀 때도 이런 하프 스윙의 스윙을 생각하고 한번 해보세요. 하프 스윙을. 그러면 하프 스윙이 이제 연습을 어느 정도 해서 된다. 그러면 그 다음이 하체 체중 이동이에요. 하체 체중 이동은 제가 요즘 계속 어제 수업을 잠깐 하면서 얘기했던 것 중에 뭐냐면, 먼저 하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 자, 채를 잠깐 내려주세요. 자, 가볍게 팔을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자, 왼팔은 활을 잡았다고 생각해보자. 활을 잡았다 생각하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팔을 쭉 당겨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겨봐요. 그럼 여기 많이 당기죠? 이거보다는 좀 뭔가 팔을 진짜 당기는 느낌. 발손 일어서 보세요. 일어서면 이렇게 당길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를 숙이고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하니까 체중이 오른발로 넘어오죠?
네.
오른발 중에서도 오른발 뒤꿈치로 넘어오면 맞습니다. 오른발 뒤꿈치로. 그 다음 내려놓으면 다시 5대5. 처음에 5대5니까 당기면 8대2. 오른발에 80%. 자, 내려놓으면 다시 5대5. 다시 왼쪽으로 할 때는 오른쪽 무릎을 살짝 눌러주고 쭉 당겨줍니다.
바로 다시 하나, 반대쪽, 반대쪽 쭉 당겨. 둘, 5대5, 셋, 다시 하나, 둘, 5대5, 셋, 8대2. 처음에는 바로 5대5, 2대8, 5대5, 8대2. 요런 식으로 몸의 체중에 변화가 생깁니다. 생각보다 이런 거 해보면 더 많이 당기는 걸 느낄 거예요. 그런 근력들을 자꾸 늘어뜨려야 됩니다. 늘어뜨려야 돼요.
촬영한다고?
자, 그 다음에 요게 된다면, 그 다음 하는 행동이 팔을 앞으로 정면으로, 어깨 만큼 벌리고 정면으로. 자, 허리 숙이고 무릎 살짝. 자, 독수리가 옆으로 수평으로 날리다시 쫙 한번 돌아가 보세요. 돌아가 보니 여기서 오른팔만 이렇게 딱 하면, 저 보세요. 오른팔만 이렇게 딱 하면 시위 당긴 거랑 똑같아요. 맞나요? 자, 다시 펴고 바로 다시. 자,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박수 치는 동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임팩 동작의 느낌이니까. 자, 여기서 그대로 하나, 둘 하면 박수 그대로 팔만 그대로 내려. 셋 하면 왼쪽으로 시위를 당겨. 넷 하면 오른손으로 타켓 방향으로 밀어주세요. 바로 다시 하나, 박수. 왼쪽 시위 당기고 그 다음에 타켓 방향. 바로 지금 했던 이런 맨손 동작들은 채가 없어도 골프 스윙 연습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당장의 채를 빨리 뭐 바빠가지고 잡지 못하고 하면 조금 전에 이런 동작들, 그 다음에 박수 치는 동작들, 아까 이 책을 가지고 이 팔의 움직임, 이런 동작들은 공을 치지 않아도 연습을 하면 골프 스윙에 거의 가깝습니다. 그래서 그런 동작들을 하는데, 지금 우리가 이제 이게 실제로는 지금 구분 동작으로 했지만 공을 칠 때는 연속 동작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연속 동작이 되려면 여기서 올라가가지고 박수를 칠 때 내가 왼쪽으로 시위를 당겨줘야 돼, 하체를. 그러니까 여기서 박수 칠 때 시위를 당겨주는 거예요. 박수 칠 때 시위를 당겨주는 거예요. 바로 다시. 자, 두 번만 해볼게요. 하나, 둘, 바로 저쪽 전체를 다 하는 거야. 다시. 자, 박수 칠 때 팔 벌리고, 박수, 벌려놓으세요. 그냥 여기서. 자, 하나. 박수 칠 때 왼쪽 신 당겨요. 둘. 까지 쭉. 타켓 방향. 바로 다시 한 번만 더. 하나, 둘. 그렇죠, 이렇게. 자, 요게 되면 바로 채를 들어보세요. 채를 들면, 자, 어드레스 동작에서 우리가 이제 스윙하는 동작을 한번, 하프 스윙 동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자, 여기서 그립을 쥐고 딱 한번 서보세요. 서서 채를 요렇게 들어서 어깨랑 내 손이랑 사각형을 한번 만들어 봐요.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동작 중에 몸을 꼬는 동작을 얘기했어요. 무릎과 골반을 그대로 두고 어깨, 왼쪽 어깨로만 이렇게 한번 돌아봐요. 45도. 그러면 45도 오른쪽. 그러면 골반이랑 어깨가 편차가 45가 생겼어요. 맞나요? 바로 다시. 자, 요거 할 때 오른팔을 내 몸쪽으로 살짝만 접어줄래요? 오른팔을 봐요. 요렇게. 요렇게 접어주세요. 왼팔은 그냥 두고 오른팔은 내 몸에 살짝 붙인다 생각하고 다시 45도. 둘 하면 이제 45 편차가 났으니까 그냥 돌면 돼요. 둘. 요 손은 그립 쥐는 손에 자리에서 잡아보세요. 요 손 조금 좁히고 더. 그렇죠. 그렇게. 그러면 백스윙 top의 위치가 되죠. 그대로. 바로 다시. 자, 왼 오른손 가볍게 접어주고 하나 할 때 하체 움직이지 마세요. 하나 할 때 둘 그대로 올라가요. 요게 내가 백스윙하는 top의 위치예요. 바로 다시 하나 둘. 자, 여기서 채가 가야 될 길은 어디냐면 여기서 왼손을 놔봐요. 왼손 놔. 놓고 툭 내려봐요. 요게 여기서 이렇게 툭 내리면 이 채가 갈 길이에요. 왼손이 이렇게 하면 오른손이 그대로 왼손이 내려갈 때 가볍게 쥐고 내려오면 원위치로 돌아올 거예요. 맞나요? 다시 이 상태에서 하나, 둘 하고 가져오면은 요 가져왔을 때는 어깨는 뒤쪽으로 45도를 보고 있고 골반은 정면을 보고 있고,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짚은 손을 딱 원위치로 놓으면 바닥에 원위치로 시키면 골반은 지금 동작처럼 골반은 열려있고 어깨는 정면을 보고 있고, 그럼 또 45도가 유지되는 거예요. 이 상태를 만들려고 해요, 우리가. 그러면 여기서 이 동작을 이 동작이라고 같다고 생각하라. 그러면 이제 한번 잡아보세요. 똑같이 무릎 잡아놓고 하나, 45도, 둘 하면 여기 올라갔을 때 오른손을 이렇게 한번 올려보세요. 아까 모양하고 같은가 틀린가. 여기서 손만 내린 거예요. 그 다음 왼손을 가볍게 툭 한번 내려보세요. 하나. 올라왔다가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툭 내려가요. 그 내려갈 때 그 손을 그대로 가져와요. 이렇게. 원위치로. 원위치로. 이렇게. 다시. 하나, 둘, 자, 오른손, 셋, 넷, 갈 때 가져가. 다섯. 자, 다섯 할 때, 지금 연결할 텐데, 다섯 할 때 머리만 딱 잡아두고, 여기서 넷, 다섯 할 때 머리만 잡아놓고 과감하게 돌아주면 되는 거예요. 알았죠? 한번 해볼까요? 하나, 자, 이때 45를 만드는 게 진짜 중요해요. 둘, 셋, 넷, 다섯, 오른쪽 그대로. 그렇죠. 바로. 자, 공을 5개만 치고 마치고 공 놓고 똑같은 동작으로 공을 치고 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그냥 가볍게 머리 잡아놓고 회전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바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자, 마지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자, 우리가 조금 전에 했을 때 중요한 사항이 뭐예요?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레슨할 때 지금 얘기했는 것 중에 첫 번째는 시작할 때 여기서 45도 동안 상체랑 하체랑 꼬인 거. 두 번째는 뭐냐면 여기 올라갔을 때 내가 현재 얘는 90도 얘는 45도란 말이에요. 그럼 얘가 이렇게 툭툭 내릴 때 얘 끌고 올 때 임팩트 동작까지 얘는 45도 열려있고 얘는 안 열려있는 상태만 만들면 돼요. 요 상태만 만든다고 생각하고 딱 들어와서 이 채만 놔버리면 내 몸이 마지막에 저절로 끌려갈 거예요. 그래, 그런 상태만 잘 만들 수 있으면 스윙은 크게 잘 안 변해요. 왜냐하면 그립의 악력이 지금 굉장히 약하잖아요. 요런 상태를 유지해서 앞으로 자기 지금 현재 스윙하는 연습을 좀 해보시면 내 스윙이 크게 많이 안 변할 거예요. 힘도 좀 덜 들어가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협조를 해주셔서 고맙고, 학생들도 지금 사실은 학교에 있으면 지금 우리가 5주차 들어섰으니까 지금 앞에 수업 2주 못한 거 따지면 한 6주에서 7주 수업을 했으면 지금 여러분들 정도 스윙을 사실 해요. 젊은 친구들은 확실히 빠르더라고요. 자, 어쨌든 이런 수업하는데 도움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수업 어떻게 잘 보셨나요? 지금 앞에 이 5분을 모시고 레슨을 진행했는데 이 5분 도움으로 아마도 여러분들한테 스윙을 배우는데 많은 도움을 받았으리라고 생각합니다. 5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한 가지가 여기서 박수치는 스윙을 얘기해 줬죠. 자, 여기서 그대로 박수치고 왼쪽 실이 당기고 오른쪽 밀어주고, 다시 쭉 해서 박수치고 실이 당기고 밀어주고. 자, 요런 행동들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골프 클럽이 없어도 충분히 집에서 익힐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그립 치는 연습을 우리 A4지를 통해서 연습을 해주고, 두 번째, 책을 가지고 팔의 움직임, 책을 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팔의 움직임, 이렇게 팔의 움직임을 연습을 해주시고, 또 팔을 잡고 시위를 당기는 느낌. 오른팔, 왼팔, 오른팔, 왼팔. 또 여기서 박수 치고 왼쪽 시위 당기고 타켓 방향으로 팔이 빠져나가고, 이런 동작들은 지금 앞에 여기 계신 분들은 공을 아주 잘 치는 분도 계시고 처음 배우는 분도 계십니다. 처음 배우는 분들이나 아주 잘 치는 분들도 반드시 이 동작들은 늘 생활 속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아마도 골프를 잘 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겁니다. 이상으로 5주차 3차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